안녕하세요. 경성입니다. 이곳은 리조트월드입니다. 리조트월드 2008번 테이블입니다. 이 테이블은 보험이 적용이 안되고 테이블입니다. 5번 사님, banker의 4만 카드 나옵니다. 다리에 노라이. 자, 스몰 하나 빼면 됩니다. 세 줄이라서 다 뺐습니다. 한 방입니다. 가져옵니다. 2000페소 주고 4만 페소 받아옵니다. 현재 6번 사님 60만 78만 3천 페소 있습니다. 9번 자리에 다른 사람이 오셨네요. 9번 자리에 오신 분은 100만, 140만, 한 150만 페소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150만 페소. 자, 이번에 패가 갈렸습니다. 6번 사님은 banker, 2번 사님은 플레이어의 올인. 카드 나옵니다. 다리에 박스입니다. 세 줄입니다. 6점. banker 쪽 카드 봅니다. 사이즈가 없습니다. 6번 사님은 보험을 적용이 돼야 하는데요. 지금 올인을 하셔서 보험 가실 게 없으셔서 아마 그냥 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보험이 있는 곳이었네요. 보험 적용이 안 되는 줄 알았는데요. 언제 보험이 잘못 봤나 보네요. 제가 시력이 안 좋아서 그런지 잘 못 본 듯합니다.
길어지네요. 이번 사님이 지금 보험을 가지려면 저걸 추가해야 되는데 말이죠. 저거를 갑자기 저렇게 추가하려면 다른 분들 게임 진행되는 게 애매한데 말이죠. 게임 하신 분 입장에서는 보험을 드시는 게 당연하지만 이렇게 게임이 delay 되는 경우는 delay 되면 어떻게 진행을 하죠? 갑자기 그걸 추가하신다면 이 지금 같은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한 15,000페소 이상 베팅을 해야 된단 말이죠. 보험을 15,000페소를 지금 추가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보니까 굉장히 늘어지네요. 다른 기다리는 분들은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이 되는데 이렇게 되면 추가를 하러 가신 것 같습니다. 보험 금액을 추가하는 것 같습니다. 한 15,000페소? 이런 것도 문제긴 하죠. 이런 상황은 나오지 않아야 되는 상황인데요. 다른 분 게임이 delay 되고 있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보험을 든다고 지금 금액을 추가하시는 것 같습니다. 현재 정말 delay가 많이 될 텐데요. 언제까지 delay 되는지 한번 봐야겠네요. 이런 경우는 예, 아바타분이 지금 어찌할 바를 모를 것 같습니다. 다들 게임을 세워놨으니까 말이죠. 보험 때문에. 빌려주는 것 같으세요. 아예 그냥 옆에 계신 분이 아예 빌려왔어요. 열 무지 받아서 아마 빌려준 것 같습니다. 17,000페소 가네요. 보험으로. 볼펜을 빼야 됩니다. 다리 4줄 나옵니다. 예, 아마 이 앞에서 빌려주신 거 바로 받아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 게임 하는데 지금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Delay가 한 몇 분이 됐나, 한 5분? 4분? 이렇게 오래되는 경우 드문데 말이죠. All banker입니다. 자, all banker. 카드 봅니다. 카드는 9번 사님 봅니다. 카드 나왔습니다. 박스에 다리 두 줄 같습니다. 자, small 8대4로 플레이 나옵니다.
아마 2번 사님은 또 올인이 되지 않을까요? 예, 9번 사님은 플레이어 10만, 플레이어 10만 배팅하셨고요. 6번 사님은 대기. 패가 갈렸습니다. 6번 사님은 뱅커 6만. 각각 카드 봅니다. 플레이 9번 사님 플레이 카드 봅니다. 박스에 다리. 4줄 다 찍어서 10점, 0점이고요. 노라인에 노라인. 아, 박스에 노라인이었군요. 0대 1이고요. 다리에 7점이고요. 보험이 있습니다. 4배까지 가능합니다. 25,000페소까지 배팅이 보험이 가능합니다. 25,000페소 보험 가능해요. 뱅커 쪽 카드 봅니다. 박스 올라갑니다. 7대1로 플레이어납니다.